자, 그림과 같이 A, B를 지나고, 자, 그리고 B점은 0, 마이너스 B. 자, 이차함수 fx 그래프와 gx 그래프가 A, B에서 만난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A, B는 양수, 양수 조건이 있습니다. A, B는 양수 1사분면에 있는 점이고 원점. 그 다음 B는 2이고, 자, B가 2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B는 그냥 2 이렇게 적으면 되고, 자, 그랬을 때 fx와 그 다음 gx의 두 근의 차가 그 다음 6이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가 그냥 b를 2로 주면 되는데 여기 b 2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최대한 간단하게 해놓고, 그러면 이렇게 같다고 했을 때 두 근이라는 것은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입니다. 그래서 얘와 얘를 교점의 x좌표를 알파, 베타로 잡으면, 자, 그랬을 때 fx는 0, fx는 0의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면, 자, 첫 번째 우선 fx식을 최대한 만들어내면 fx는 꼭지점이 0, 마이너스 2인 그래프다. 이차함수기 때문에 최고차항은 모르는 상황이고 마이너스 2 이렇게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a, 2가 여기를 지나기 때문에 2는 a를 대입하면 여기 a, 2, 여기 a 대입하면 k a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고, 그러면 k a 제곱은 4가 돼서 그래서 k는 a 제곱분의 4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, 그 다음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를 a로 표현을 했습니다. Fx는 다시 적으면 fx는 a 제곱분의 4 x 제곱 마이너스 2. 자, 우선 여기까지 정리가 됐고, 그럼 gx 그래프는 원점과 이 점을 지나기 때문에 기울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, 그러면 a분의 2x 이렇게. 그러면 교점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두 식을 연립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a제곱분의 4x제곱 마이너스 2는 a제곱 2x 이렇게 두고, 자, 그리고 나서 양변에 a제곱을 곱하면 여기는 4x제곱, 여기 a, 그럼 양변에 a제곱을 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2a제곱, 여기는 a 하나 남고 2ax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2약분 해버리면 이렇게 되고, 식 정리하면 2x제곱에 넘어오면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a제곱은 0. 자, 그러고 나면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데 2x, x, 그 다음 여기에 마이너스 a 주고 여기 플러스 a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
자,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a가 나오고 교점의 x좌표가 그 다음 또는 a가 나왔습니다. 자, 두 근의 차가 이제 큰 데서 a는 양수기 때문에 큰 데서 작은 데를 빼면 a에서 얘를 빼면 플러스 2분의 a가 되고 2분의 3a가 되는데 이 차가 얼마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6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6. 그러면 a는 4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a가 4가 된다는 것까지 알아냈습니다. 그러면 fx식을 다시 한번 적으면 여기에서 이제 a에서 4 대입하면 fx는 4, 4, 16, 4분의 1 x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러면 얘의 두 근을 구하기 위해서 는 0 하면 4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8 0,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, 두 근의 곱을 곱하면 플러스 2 루트 2, 그 다음 곱하기 마이너스 2 루트 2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8. 그래서 답은 3번.